아빠, 아빠 봐봐. 아빠 여기다 이거 붙이면 뱀사자다. 아빠?
맞아요. 엄마.
근데 대포포자도 이거 들어가지 않나? 아빠 뭐예요? 어? 뭐해?
응, 찬이 쓰는 거 보는 거예요. 또 다음 가세요.
설마? 아니겠지, 아니겠지, 아니겠지. 그거 친척들한테 보여준 거 아니겠지?
음, 아니야. 자, 보세요. 찬이 또 가세요.
이거 남기는 거야?
응, 기록으로 남기는 거야.
아, 한자 성급했다고?
응,
그렇긴 그런데. 아빠, 이거 윗상자다, 아빠.
응.
아빠 봐봐. 이거 아이 하지? 그 다음 이거 윗상자 바로 들어간다.
어, 그러네.
와, 이렇게 숨겨놨다니.
응,
나 두 페이지만 하면 삼십 분 알지? 그 다음 책 육십 장까지 읽으면 오늘은 위기 탈출 한번 육십까지 읽는 거 도전.
응,
그 다음은 내일은 성경책, 그 다음은 마라톤 자고, 그 다음은 성경, 그 다음은. 근데 동영상 찍는 거 아니지?
응.
동영상 이거 보면
그거는 위에 어떤 게 들어간 거야?
위에 뿔각, 뿔각 그거잖아.
불각? 머리?
응, 뿔각, 뿔이 떨어지는 것 같으니까.
응, 음.
근데 이건 또 사람이라고 하다니, 가격이.
나 혼자 할래.
어?
혼자 체스, 혼체.
본체.